이번엔 자, 이 글자가 군대라는 글자입니다. 일단 이 위에 있는 글자가 덮을 먹이에요. 덮을 먹의 수레 차입니다. 그런데 이게 군대라는, 군이라는 말로 쓰이고 있어요. 왜냐하면 군인들이 타고 다니는 차에는 분명 어떠한 무기가 실려 있겠죠. 그런데 그 무기를 적들에게 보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덮을 먹으로 그 무기를 가리고 다니는 차다. 이런 의미가 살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이제 이 군에 대해서는 얘기하는 것보다는 이 밑에 있는 이 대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이 대라는 글자가 구성되어 있는 거 보면 언덕구예요. 예, 언덕구. 이거는 언덕구라고 합니다. 만약에 이쪽에 이렇게 있다면 부방변이라고 하죠. 자, 부방이라는 것은 이웃 나라나 이웃 마을을 얘기할 때 쓰는데, 자, 이쪽 왼쪽에 똑같은 글자가 쓰여지면 언덕구예요. 말하자면 낭떠러지라고도 볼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자, 대지입니다. 이 뿔이 없다면, 위에 이 뿔이 없다면 돼지예요. 돼지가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그런 모양이거든요. 그런데 뿔이 있어서 이 뿔이 뭔가 지금 돼지가 잔뜩 화가 나 있다고 봐야 될까요? 자, 그런데 이 말이 군대라는 말로 많이 쓰여요. 그런데 이 말을 정확하게 어떤 의미로 받아들여야 되는지를 몰랐어요. 그런데 저는 이번에 마가 5장 9절을 적용을 해봤어요. 마가 5장 9절에 보면 예수께서 <clears throat> 지상 봉사하실 때에 악귀 들린 사람을 만나게 되죠. 뭐 쇠사슬로 묶어도 묶어도 다 풀어버리는 악귀. 그래서 그에게 들렸던 악귀가 군대라는 악귀가 들렸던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나오는 바로 이 군대라는 글자거든요. 그런데 그 군대라는 그 악귀들이 예수께 청하죠.
그냥 우리를 돼지떼로 들어가게 해달라고요. 그래서 예수께서 허락을 하시니까 돼지떼로 들어갔는데 수천 마리의 돼지가 말하자면 그러니까 그 군대라는 그 숫자가 많을 뜻하잖아요. 무리대라고도 하니까. 그러니까 수천 마리의 돼지가 낭떠러지로 떨어졌어요. 자, 그러면 악귀는 당연히 낭떠러지로 떨어져서 죽는 입장은 아니죠. 돼지를 희생시키고 떠났다는 얘기예요. 자, 이때 나오는 군대와 군, 아까 보였던 군과 대가 거기에서 나왔어요. 자, 그러면 보세요. 지금 현재 우리가 생각하는 군대라고 한다면 나라를 지킨다든가 악과 싸우는 그런 사람들이니까 좋은 의미로 써져야 될 텐데 돼지로 표현을 했고 그 돼지가 언덕으로 떨어지는 이런 표현으로 그 군대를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이해가 안 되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성서요 마가 5장 9절에 있는 그 내용과 접목을 시켜서 살폈더니 제대로 이해가 된 거죠. 말하자면 자, 이건 실제 돼지잖아요. 그런데 악귀들이 돼지떼로 들어가서 희생을 당하니 돼지가 화가 나기도 하겠죠. 그러나 또 다른 이 어떤 타의에 의한 돼지가 움직이는 이걸 표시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분명한 건 언덕으로 떨어져 이 돼지는 죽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군대 할 때 이 대자가 들어가는데 아, 성서로 푸니까 제대로 이해가 되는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글자가 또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흙토가 있고요. 그 다음에 꽁지 짧은 새가, 꽁지 짧은 새가 있습니다. 자, 이 꽁지 짧은 새가 땅에 많이 있네요. 자, 어떤 의미일까요? 이거는 이제 중국어 표현은 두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한국어 표현은 쌓을 퇴라고, 쌓을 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땅에 쌓여놨다. 뭘? 자, 이게 꽁지 짧은 새라 그랬죠? 자, 꽁지 짧은 새를 가득히 땅에 쌓아놨다는 얘기잖아요. 자, 쌓을 태.
자, 그러면 이 글자가 성서를 읽으면서 수없이 읽었어요. 그런데 아, 그렇다더라, 누이라고 한다더라 해서 읽었을 따름이에요. 그런데 이제 글자를 이렇게 풀어보는 이런 재미를 느끼다 보니 이건 역시도 성서가 아니면 이해 안 되는 글자더라 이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요. 광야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고기 먹고 싶다, 고기 먹고 싶다 여호와께 투정을 부리죠. 그때 여호와께서 주신 것이 뭐예요? 자, 메추리, 메추라기라고 하죠. 자, 메추라기는 어때요? 작은 새죠. 꽁지 짧은 작은 새예요. 자, 메추라기를 바람에 의해서 몰아오게 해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십니다. 그런데 그때 그 사람들이 나타내는 행동이 뭐예요? 한 마리 잡아서 식구들과 함께 맛있게 먹고, 자, 떨어져서 또 먹고 싶으면 또 가서 잡아서 먹으면 되는데, 자, 어떻게 했죠? 그들의 행동이. 자, 흙 땅에다가, 자기 집 주변도 되지만 이 땅에다가 산더미 같이 쌓아놨잖아요. 그 새를. 그래서 쌓아놓는데 시간을 다 보내고 먹으려고 하다 보니 이제 이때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얼마나 이스라엘 민족이 나타나는 행동이 참 어리석고 욕심사나웠던지 재앙을 주시잖아요. 그래서 그들의 입에는 솔직히 들어가지도 못하고 또 어떤 사람은 이 사이에 끼어있는 그 상태에서 그들이 멸망을 당하는 일이 있었잖아요. 자, 이것을 성서에 있었던 그 사건하고 접목을 시키니까 이 쌓을 퇴, 누이라고 읽었던 이 글자의 의미가 제대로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의 그 슬로건이 세상을 보기 위해서는 한문을 알아야 되고 또 그 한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성서를 알아야 된다. 이 슬로건으로 지금 작게나마 몇 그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물론 딸 교육을 위한 영상이었는데 용량이 많아지다 보니까 지금 이 유튜브에 올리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서를 정확하게 이해하려면 한문을 함께 접목을 시켜서, 그리고 한문을 이해하려면 정확하게 성서를 알아야만이 정확한 이해가 오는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